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장가 주발과 동물술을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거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우리 13절 14절 함께 보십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아멘. 이제 어제 아침부터 본문을 중심으로 전통이냐 말씀이냐 하는 주제를 함께 나누고 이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외식하는 자들이다, 겉만 꾸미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자들이 되어버렸고 그런 일로 인해서 예수님께 꾸중을 듣고 책망을 받은 것일까? 전통에 대한 집착이 그들의 생활 양식을 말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전통 중심으로 바꾸어 버리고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눈 말씀처럼 전통 자체가 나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전통만 붙잡으려고 하다가 잘못하면 과거에 붙들려서 오늘의 삶의 내용을 상실해 버릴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통이 주는 좋은 점이 있지만 전통 때문에 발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통 때문에 본질에 다가서는 일이 방해를 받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과거에 어떻게 해왔느냐, 이거 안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지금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왔느냐 하는 것을 놓쳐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통을 우리는 넘어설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천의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그래요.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을 이제 해오셨는데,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을 하시고 몇 달 지나자 그 교회 장로님들이 예배 시간을 한 5분 정도 다 늦게 들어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알아봤더니 그 교회는 전통적으로 예배 시작하면서 종을 땡땡 이렇게 두 번 치고 예배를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게 오랜 전통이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종 치는 거 이제 교회에 와서 기도할 수 있고 또 옆 사람도 이야기할 수 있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예배 시간이 되면 이제부터 예배 시작합니다. 그리고 종을 땡땡 치는 것 집중하기 위해서 결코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전통을, 한국 교회 그렇게 하는 교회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새로운 목사님 부임을 해와서 이제 종을 땡땡 이렇게 치는 것, 뭐 그렇게 하지 않아도 집중할 수 있고 예배 시작할 수 있으니까 종을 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교회에서는 수십 년 교회 예배 시작하면 종을 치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왔었어요. 그런데 새로운 목사님 부임을 해오셔서 종을 치지 않고 예배를 시작하자 우리는 예배가 마음에 안 든다, 종을 안 치기 때문에, 그런 무언의 항변으로 예배 시간 5분 늦게 장로님들이 들어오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을 치든 안 치든 그건 비본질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예배를 통해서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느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임재되느냐, 살아있는 예배가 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 여러분, 늘 예배를 통하여서 내 몸이 쪼개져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산제사, 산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전통이 주는 역기능에 관해서 어제 아침에 두 가지, 오늘 한 가지 좀 나누려고 하는데, 어제 아침에 나눈 말씀을 조금 더 이제 회상을 하면 전통의 역기능 두 가지를 나누었어요. 첫째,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내면을 소홀하게 만들 수도 있다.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소홀하게 만들 수 있다 하는 것 나누었습니다. 전통과 형식에 집착하다 보면 내용에 소홀해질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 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느냐, 그런데 이제 이 손을 씻는다라고 하는 것이 유래된 유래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이 나가서 제사를 드릴 때 손을 씻고 제사를 드린다는 데에서 유래됐다는 말씀을 어제 아침에 드렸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 거룩한 마음으로 나간다. 거룩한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상징으로 손을 씻고 제사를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또 뭐 더럽혀진 것들 씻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손을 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손만 씻는 것에 매달려 있었다. 이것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식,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그 내용을 잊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그런 것 없느냐는 것입니다. 예배 우리가 열심히 나와요. 예배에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예배를 통해서 내 마음이 주님 앞에 열납되는 것, 그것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두 번째 전통의 역기능이 뭐냐? 전통으로 말씀을 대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통이 진리로 둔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통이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어제 옳았던 전통이 옳았던 것이 오늘은 그렇지 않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 진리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 전통이 진리로 둔갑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 아침에 제가 주기도문하고 십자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주기도문 다 우리가 외우잖아요. 열심히 외우잖아요. 그런데 열심히 외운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 속에 들어있는 기도의 정신이 내 속에 살아있는가? 아멘. 기도의 정신이 내 속에 살아있는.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 외울 때 생각 없이 그냥 주르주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뭐죠? 나라의 그렇게 뜻을 생각하면 중요하다. 100번 1000번 외워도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정신이 내게 살아있고 그 기도가 내 기도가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십자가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어요. 기독교의 상징이 십자가인 것이 사실이지만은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십자가를 우리가 걸고 있고 치장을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보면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려고, 그래서 나를 의롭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없으면 십자가 100개 1000개를 걸어놓아도 소용이 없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제가 앞에 십자가를 걸어놓은 이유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교회 들어오면서 기도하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라. 그런 마음이 없다면 십자가를 아무리 걸어놔도 소용이 없다. 다시 말하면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용 없이 상식만 붙들고 있다면 그것은 본질과 달라지게 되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는 걸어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는 내가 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 나도 지겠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전통이 말씀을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세 번째, 전통은 말씀마저도 폐기할 수 있기 때문에 역기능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제할 것은 전통이 꼭 다 나쁘다 그런 이야기 아닙니다. 그럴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고르반 제도입니다. 우리 11절부터 13절을 다시 한번 소리내어 읽어봅니다. 11절부터 13절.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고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이제 이들은 전통으로 말씀을 폐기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악용한 것입니다. 부모님께 이제 효도를 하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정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소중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당연히 부모님께 드리고 부모님을 도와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고르반 되었다. 그렇게 하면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을 종교적인 제도로 숨겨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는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이 너무나 생활이 어려우면 교회에서 그들을 돕는 일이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심지어 교회 지도자들에 의해서 헌금까지 돌려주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일종의 이제 구제비로 나누어 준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우리 교회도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제 구제비를 매달 전달하는 그런 일이 이제 나와요. 헌금을 드려지는 것이잖아요. 바꿔 이야기하면 돌려드리는 것이다. 이렇게도 이야기, 그렇지 않지만 그런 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장로들에 의해서 헌금을 그렇게 돌려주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이제 그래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이 제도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부모님에게 가서 부모님을 돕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고르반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부모님께 드릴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가서는 도와달라고 하면서 드린 것을 도로 가져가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 공경, 거룩한 제도를 악용하는, 전통과 제도를 악용해서 어기고 자기들의 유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참 마음 아픈 그런 일이죠. 여러분, 이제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큰 기회를 맞이하고 있었잖아요. 무슨 기회를 맞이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그들의 눈앞에서 지척에서 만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 기회였고 얼마나 큰 기회였었습니까? 예수님을 그들의 눈앞에서 만나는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율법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율법의 핵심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율법의 핵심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율법과 선지자들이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율법의 핵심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모든 율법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깨뜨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율법의 진노와 저주를 우리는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율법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앞에 지금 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은 손을 씻느냐 안 씻느냐 이런 일들, 시장에서 와서 음식을 가져와서 먹을 때 물을 뿌리고 먹느냐 안 뿌리고 먹느냐 이런 것에 매달려서 지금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핵심을 놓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본질로 인해서 그들은 흥분하고 있었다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생활하면서 다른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우리의 초점이 맞추어져야 있어야 되는 것이라. 여러분, 물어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초점이 예수님이십니까? 우리 늘 이건 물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연조가 본질이 된 사람이 있고, 직분이 본질이 된 사람이 있고요, 고집이 본질이 된 사람, 알게 모르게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다. 아니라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생활, 우리의 교회생활의 핵심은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께 예배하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 외에 다른 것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도 클래식한 전통 찬송이 있고 복음송과 같은 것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클래식을 좋아할 수 있고 전통 찬송 좋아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복음송이 힘이 있고 그래서 이제 복음송을 좋아할 수 있어요. 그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 찬송을 통해 하나님. 어떤 사람은 통성기도, 방언기도 이거 중요하게 여기고 그렇게 통성기도, 방언기도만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조용하게 묵상하고 깊이 묵상하는 기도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어떤 것이 옳으냐? 이건 절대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깊이 주님과 영적인 교제할 수 있다면 통성기도하느냐, 방언기도하느냐, 그렇지 않고 조용하게, 이거 그 중요한 것 아니라는 거예요. 때에 따라 통성기도 할 수 있고 방언기도 할 수 있고, 통성기도 방언기도 중요한 분들은 어떨 때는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것도 배워야 되고, 조용하게 기도만 하는 분들은 어떨 때는 통성을 기도하고 방언을 기도하는 것도 배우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 어느 것이 영적인 유익이냐, 어떤 것이 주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할 수 있고 더 깊이 주님의 사랑 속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 각자 스타일에 맞는 것이 있죠. 각자의 스타일이 있지만 스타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중요한 것이란. 예수님을 정말 만날 수 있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어떤 것도 가능한 것이라는. 정말 본질적인 것, 정말 예수님 만나고 사랑할 수만 있다면 때로는 전통이나 형식으로부터 자유할 필요가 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앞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분에 대해서 영원한 것을 알 수 있는, 그리고 그분에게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만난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겨우 손을 씻느냐 안 씻느냐, 시장에 사온 것에 물을 뿌리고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따지면서 엉뚱한 곳으로 중요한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비본질적인 것에 붙들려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을 놓쳐버리시고 마는 그 비극을 그들은 경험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의 예배의 중심이 예수님이십니까? 봉사하고 헌신하고 교회 생활하는 중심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까?
이거 우리 물어야 돼요. 내가 봉사하고 헌신해요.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중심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귀하고 놀라워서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 잘못하면 그거 붙들고 예수님 놓칠 수 있다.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셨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다시 여러분 묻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체험을 경험하셨습니까? 이게 중요해요. 이거 물어야 돼요. 이거는 물어야 돼요. 이거 신앙에서 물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오시고 제 삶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와 동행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라. 본질을 붙들어서, 다시 말하면 말씀 붙들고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움직이게 하고 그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을 감동시키고 그 감동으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그 속에서 놀라운 자유와 그 속에 놀라운 환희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삶이 나의 신앙이 되어야 될 것이라. 자칫 잘못하면 비본질적인 것들, 전통들, 율법, 이런 것에 매달려서 예수님 놓치고 말씀 놓치고 그럴 수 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본질을 붙들어서 감격과 환희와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에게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한 날 되게 도와주셔서 기쁨과 감격과 은혜와 환희가 자유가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엉뚱한 것들, 세상적인 것들, 비본질인 것들 매달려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정말 내 마음속에 예수님으로 인한 감격이 있고 내 예배 생활 속에, 내 기도 속에 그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는가 오늘 물으며 그 감동과 그 감격 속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 우리의 가장 큰 기도의 제목이 되고 오늘 우리의 관심이 그런 것이 가장 큰 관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가 예배를 해드려도, 내가 기도를 해도, 내가 찬송을 해도, 내가 봉사와 헌신을 해도 이런 것에 붙들려, 이런 감동에 붙들려 정말 주님으로 인한 사랑으로 인하여 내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봉사하게 하셔서 감동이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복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신앙, 그런 교회 생활, 우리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신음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찾아가 주옵소서. 손 얹어 주옵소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뜻이면 낫게도 하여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족들에게 힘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선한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그 가족들을 삼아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자녀들 새 학기 새 학년 시작됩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강건케 하시고 지혜롭게 하셔서 또 새 학년을 또 새 학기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앞서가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인재와 재목들로 인정받는 우리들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부모님들 자녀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할 때마다 그 자녀들이 세워지고 지혜롭고 복 있는 사람들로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가는 것을 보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행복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군에 나가 있는 우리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추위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어려운 일 없도록 지켜주시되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주님 함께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조금 더 큰 사람들로 성숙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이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정말 주님이 축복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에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셔서 주님 앞에 기쁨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주님이 세상에 오셨던 그 일을 교회들에게 맡겨주신 그 주님의 남은 사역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요 세상 끝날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평안함을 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믿음의 진보를 주시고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는 베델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는 양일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양일재단의 성도님들이 경영하는 사업장 심방이 계속되고 있고 이제 사업장 심방 마무리되어 가고 하나님 구역장님들 심방이 시작이 되게 될 텐데 사업장들마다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수고한 대로 거두는 열매들이 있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구역장님들 하나님 건강으로 평안함으로 기쁨으로 보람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구역장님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구역 식구들의 믿음이 진보하고 가정들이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